안녕하세요. 경제적, 육체적 어려움으로 힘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희망적인 결과를 만들어드리는 산재 가이드입니다.
근무하다가 걷는 게 불편해서 병원을 가게 됐었습니다. 처음에 원인을 찾지 못하여서 병원을 옮기면서 검사를 받다가 고관절이 많이 상해서 그런다고 결과를 받아 인공고관절 수술을 하였고 그때 동안 일을 하지 못하여 산재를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일은 무거운 고철을 많이 드는 작업이 있었고 그래서 산재를 신청하게 되었고요. 2022년에 산재를 신청하여 근로복지공단에서 준비해달라는 서류를 준비하고 검사도 하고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 심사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근로복지공단에서는 일이 밀리고 급한 사람이 많아서 늦어지고 있다고 그렇게만 얘기하고 계속 계속 늦추시더군요. 그렇게 밀리고 밀리고 밀려 2024년이 되었고 저의 산재를 담당하시던 분은 그만두었다는 통보를 받게 되었고 담당자분이 바뀌면서 갑자기 심사가 부적합이라고 연락과 우편물을 받게 되었습니다. 1년 넘는 시간을 기다려왔는데 이제 와서 이러는 게 너무 당황스럽네요. 원래 산재 처리돼서 심사받고 하는데 이렇게 시간이 긴 건지 궁금합니다.
고관절 부위에 대한 근골격계 질병으로 산재를 신청한 것에 대한 부지급 결정으로 보입니다. 업무상 질병의 특성상 최소 6개월에서 길게는 2년까지도 소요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관할지사의 부지급 결정에 이의가 있는 경우 처분을 받은 날로부터 90일 이내에 심사 청구 또는 행정소송이 가능합니다. 다만 고관절에 대한 근골격계 질환은 인정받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업무상 사유로 재해를 당하여 산재를 신청하기 위해서는 근로복지공단에서 정하는 양식인 요양급여 및 휴업급여 신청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우선 업무상 사고의 경우 관할지사에서 자체적으로 처리하며 쟁점이 될 만한 사안이 없는 경우가 많기에 2주에서 2달 이내면 산재 보험급여에 대한 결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명백한 업무상 사고가 아닌 사고, 근로자성, 구비 서류의 미비, 사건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 자료 등이 부족한 경우에는 다소 시일이 걸릴 수 있습니다. 산재 보험급여는 사고 발생일로부터 소급하여 지급받을 수 있기에 처리 기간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업무상 질병은 업무상 사고에 비해 기간이 오래 걸립니다. 허리디스크, 회전근개 파열 등의 근골격계 질환, 폐암, 백혈병, 악성 중피종 등의 직업성 암, 진폐증, 만성 폐쇄성 폐질환, 폐섬유화증 등의 직업성 폐질환, 뇌출혈, 심근경색, 뇌경색, 뇌지주막하출혈, 해리성 대동맥류 등의 과로성 질환은 업무상 사고와 다르게 처리가 됩니다.
업무상 질병은 유해 물질의 노출, 업무 내용, 과로 유무, 근속기간 등의 직업적 요인과 상병 간의 인과관계가 법률적, 의학적으로 입증되어야 산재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업무상 질병의 상태를 확인하기 위한 특별 진찰이 실시되기도 하며 공단 본부, 직업성 폐질환 연구소 또는 산업안전보건공단의 전문성 조사 또는 역학조사를 의뢰하는 경우도 있어 산재 결정을 하는데 장기간의 처리 기간이 소요될 수밖에 없습니다. 실무적으로 업무상 질병의 소요 기간은 짧게는 6개월부터 사안에 따라 2, 3년이 걸리는 경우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산재 가이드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관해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길잡이를 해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밖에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산재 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